1번님들 안녕하세요. 1번님들 올해 참 길었죠? 좋은 일도 있었지만 마음속에는 이게 다였나 하는 묘한 허전함이 남았을 거예요. 최선을 다했는데도 손에 잡히는 게 없을 때 사람 마음이 참 복잡해져요. 그런데 카드들이 말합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운명은 마지막 한 번의 타이밍을 남겨두고 있어요. 오늘은 그 기회가 어떤 모습으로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내 걸로 만들 수 있는지 조용히 이야기해 볼게요. 1번님은 지금 이미 능력도, 감도, 준비도 되어 있는 사람이에요. 마법사는 할 줄 아는 사람, 창조하는 사람을 뜻합니다. 이미 경험도 있고 감각도 있고 남들이 봐도 저 사람은 될 사람이라고 느껴질 정도예요. 그런데 소드 7번이 함께 나와 있어요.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속으론 늘 긴장돼 있어요. 이번에도 안 되면 어떡하지? 다들 나보다 잘 나가는데 나는 왜 아직 이 자리일까? 이런 생각이 반복됩니다. 그리고 킹 펜타클. 결국 카드가 말하는 건 문제는 실력이 아니라 내가 내 실력을 믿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이미 충분히 해낼 수 있는데 스스로 확신을 덜 준 탓에 결과보다 불안이 앞서는 흐름이에요. 그래서 지금은 능력은 있는데 마음이 묶여있는 상태예요. 그럼 이렇게 불안한 지금 정말 나에게도 마지막 기회가 들어올까요? 7번 완드는 지금까지 진짜 많이 버텨온 사람이란 뜻이에요. 다들 쉬라고 해도 1번님은 아직 아니야 하고 일어납니다. 그래서 늘 싸우듯 살아왔어요. 하지만 이젠 몸보다 마음이 지쳤어요. 바보 카드가 바로 뒤에 나왔어요. 올해의 마지막 기회는 계획적이고 완벽하게 준비한 일이 아니라 가볍게 던진 용기 하나에서 시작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건 왠지 해야 할 것 같아. 이 사람 느낌이 괜찮다. 그런 즉흥적인 선택이 오히려 올해 마지막 문을 여는 열쇠예요. 4번 소드는 조용히 쉬라고 말합니다. 움직이지 않는다고 지쳐지는 게 아니에요. 잠시 멈춰서 숨을 고르고 생각을 정리해야 진짜 기회가 들어올 때 알아볼 수 있습니다. 결국 1번님에게 다가올 마지막 기회는 계획이 아니라 감이 이끄는 선택이에요. 이상하게 끌린다. 그 순간이 바로 운명이 신호를 주는 때입니다. 그럼 이 기회를 제대로 붙잡으려면 나는 지금 뭘 바꾸고 어떤 태도로 가야 할까? 퀸 펜타클은 현실적이지만 따뜻한 사람을 말합니다. 1번님은 늘 주변을 챙기고 일도 책임감 있게 해왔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 자신은 늘 뒤로 밀려 있어요. 이제는 조금 자신을 먼저 챙겨도 됩니다. 그게 이 시점의 회복이에요. 힘카드는 끝까지 버텨야 된다가 아니에요. 이젠 힘을 조절하면서 가도 괜찮아. 한동안은 견디는 힘이 필요했지만 이제는 흐름을 타는 힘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3번 펜타클은 함께 가는 사람을 의미해요. 지금까지 혼자 다 하려고 했다면 이제는 도움을 받는 게 오히려 흐름을 바꿉니다. 누군가의 조언, 뜻밖의 제안, 혹은 진심으로 나를 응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이번 기회의 문을 여는 열쇠가 될 거예요. 그럼 그렇게 하면, 그 기회를 잡으면 내 삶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타워 카드가 나왔습니다. 보통은 두려운 카드로 보이지만 여기선 오히려 정리되는 시점이에요. 그동안 억지로 붙잡고 있던 관계, 무의미한 걱정, 나를 막던 두려움이 무너지고 그 자리에 새로운 길이 열립니다. 다시 한번 3번 펜타클이 나왔어요. 여기에 나온 3번 펜타클은 도움을 받아라. 이번에 나온 3번 펜타클은 서로 돕는 관계로 성장한다. 즉 1번님들은 이제 혼자 고군분투하던 사람에서 서로 주고받는 관계 속에서 성장하는 사람으로 바뀌어요. 마지막 킹 소드는 이제 감정이 아니라 기준으로 살아야 한다고 말하고 있어요.
다른 사람의 평가보다 내가 이건 옳다고 느끼는 방향을 따를 때 진짜 힘이 생깁니다. 결국 올해 마지막 기회는 나답게 사는 기준을 세우는 계기가 됩니다. 감정이 아닌 확신으로 움직이게 되는 전환점이에요. 올해 끝자락에서 1번님은 나는 잘해왔을까 보다 이제 나답게 살고 있나를 묻는 시점에 와 있어요. 그 답은 이미 카드 안에 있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해왔고 이제는 자신을 믿을 때입니다. 1번님들 리딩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2번님들 안녕하세요. 2번님들, 올해는 유난히 참았다는 말이 어울리는 한 해였을 것 같아요. 해야 할 일은 많고 책임은 무겁고 그래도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그냥 버텨야만 했던 시간들. 그런데 카드들이 말합니다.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던 그 마음. 그게 결국 당신에게 기회를 만들어준다. 오늘은 그 남은 한 번의 타이밍이 어떤 형태로 다가오는지, 그리고 그걸 어떻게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을지 천천히 이야기해 볼게요. The World 카드는 끝과 동시에 완성을 의미해요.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일을 마무리했고 이제는 다 채웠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런데 킹컵이 함께 나와 있어요. 겉으론 괜찮아 보여도 마음은 생각보다 피곤합니다. 다 정리됐는데 이상하게 마음이 무겁네. 그건 아마도 감정의 무게예요. 10번 완드는 그 무게의 결정판이에요. 너무 오래 버텨온 사람, 너무 많은 걸 떠안은 사람, 누가 도와주지 않아도 다 해내야 했던 사람. 이 카드 조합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은 끝이 아니라 내려놓는 시점이다. 더 들고 갈 게 아니라 이제는 가볍게 비워야 할 때. 그게 바로 올해의 마지막 관문이에요. 이제 좀 가볍게 살고 싶은데 정말 나한테도 새로운 기회가 들어올까요? 악마 카드는 묶여있는 마음이에요. 2번님은 지금 자신이 만든 책임감 또는 타인의 기대 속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했어요. 이건 내가 해야 하니까. 여기서 포기하면 너무 무책임해 보일까봐.
하지만 이 카드가 나왔다는 건 그 역할이 이제 끝나간다는 신호예요. 퀸 소드는 냉정하지만 현명한 결단이에요. 누구에게 맞추는 게 아니라 이제는 나한테 맞추는 방향으로 정리해야 할 때예요. 그게 관계일 수도 있고 일일 수도 있어요. 이건 나랑 더 이상 안 맞아. 그 판단 하나가 이번님에게 진짜 자유를 줍니다. 10번 컵. 이 카드는 그 정리 끝에 오는 평화와 안정, 그리고 감정적 회복이에요. 즉 마지막 기회는 잡는 것이 아니라 놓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올해의 마지막 흐름은 무언가를 더 붙잡는 게 아니라 이제는 괜찮아 하고 손을 놓는 순간이에요. 그때 운명은 새로운 문을 열어줍니다. 그럼 그 자유로움 속에서 내가 진짜 붙잡아야 하는 건 뭘까요? 이 세 카드의 조합은 아주 현실적이에요. 킹 펜타클은 이제는 안정된 기반을 만들어라. 지금 2번님들은 돈이나 일, 그리고 현실에서 다시 자리를 잡아야 할 시점이에요. 감정보다 우선은 내가 편안하게 설 수 있는 자리. 그게 이번 기회를 제대로 잡는 첫걸음이에요. 퀸 완드는 내 안의 열정을 다시 깨워라. 그동안 너무 참아왔던 나를 꺼내야 합니다. 누구한테 보여주기 위한 게 아니라 이건 내가 진짜 하고 싶었던 일이지. 그 감각을 다시 느껴야 합니다. 그게 이번님을 다시 빛나게 만드는 원동력이에요. 그리고 에이스 펜타클, 새 출발의 상징입니다. 그동안 해왔던 일 중에서 이건 계속 가져가야겠다 싶은 게 분명히 남아요. 그걸 기반으로 내년엔 완전히 새로운 방향으로 재구성될 흐름이에요. 즉 이번님에게 남는 기회는 내 기반을 새로 세우는 시작이에요. 예전엔 감정으로 움직였다면 이제는 현실 속에서 내 자리를 다시 잡는 과정. 그럼 그렇게 내 자리를 잡으면 결국 어떤 변화가 찾아올까요?
10번 완드와 3번 소드. 이건 아프지만 필요한 정리의 시기예요. 다시 말해 진짜 끝을 받아들여야 새로운 시작이 들어온다. 그동안 마음 한구석에 남아있던 미련이나 죄책감, 그래도 나 때문 아닐까 같은 생각이 조용히 정리되는 시점이에요. 그리고 마지막 더 선, 이건 해답이에요. 결국 빛은 다시 뜬다. 정리 후에 찾아오는 따뜻한 해방감. 이제야 나답게 살 수 있겠다는 확신이 듭니다. 이번님에게 올해 마지막 기회는 화려한 사건이 아니라 진짜 나를 회복시키는 해방의 순간이에요. 그게 끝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시작이에요. 이번님들, 올해는 버텨야 했다가 아니라 견뎌냈다예요. 그동안 감당해온 무게가 결코 작지 않았어요. 하지만 그 무게를 내려놓는 순간 운명은 마지막 선물을 준비해 둡니다. 그건 다시 움직일 수 있는 힘, 그리고 마음이 평안해지는 시간이에요. 이제 남은 올해는 비우는 용기로 채워야 할 때. 그게 이번님의 문을 여는 마지막 열쇠예요. 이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3번님들 안녕하세요. 3번님들 한 해 동안 정말 많은 걸 겪으셨죠? 누군가는 몰랐겠지만 마음속에선 수십 번 방향을 바꾸고 붙잡았다 놓았다. 올해 끝자락에선 지금 카드들은 말합니다. 이건 마무리가 아니라 회복의 시작이에요. 운명이 당신에게 단 하나 남겨둔 기회. 그건 어쩌면 다시 나답게 살아보라는 초대장일지도 모릅니다. 먼저 세 장의 카드들의 과정은 이별을 통해 균형을 되찾는 과정을 뜻합니다. 누군가와 깊이 엮여 있거나 어떤 일에 진심을 다했습니다. 이건 진짜 내 거야. 그렇게 믿었던 게 있었어요. 그런데 8번 컵은 그걸 놓고 떠나는 모습이에요. 마음은 남아있는데 더는 여기에 머무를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3번님은 좋아했던 것과의 거리두기를 경험했어요. 일이나 사람 혹은 오래된 습관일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절제카드. 지금은 그 상처가 서서히 아물고 있어요.
하나의 관계, 하나의 방향이 끝난 자리에 조용히 새로운 나가 자리 잡기 시작했어요. 그럼 그 변화 속에서 운명이 나에게 남긴 마지막 기회는 어떤 모습일까요? 운명의 수레바퀴는 멈춰있던 흐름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의미예요. 오랫동안 같은 자리에서 맴돌던 일, 정체돼 있던 관계, 기회가 없던 상황이 이제 서서히 움직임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이 움직임은 폭발적인 변화가 아니라 나이트 펜타클처럼 아주 현실적이에요. 오늘의 선택, 지금의 루틴, 작은 책임감이 결국 3번님을 새로운 문으로 데려다 줄 거예요. 정의 카드는 균형과 자각의 카드입니다. 이번 기회는 행운처럼 오는 게 아니라 내가 올바르게 선택했기 때문에 들어오는 거야. 운명은 지금 당신의 성숙함을 시험하면서 이제는 스스로의 판단을 믿어도 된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러면 그 기회를 진짜 내 걸로 만들려면 나는 어떤 마음으로 움직여야 할까요? 5번 소드는 지난 상처의 잔상을 의미해요. 이기려고 했던 싸움, 혹은 미련 때문에 놓지 못한 감정. 그래도 내가 틀린 건 아니었는데 그 마음이 아직 조금 남아있어요. 2번 소드는 감정과 이성이 엇갈린 상태예요. 놓아야 하는 걸 알면서도 아직 완전히 마음이 정리가 안 되는 상태. 그래서 결정이 느려지고 스스로를 자꾸 막아요. 하지만 마지막 카드 에이스컵은 모든 걸 바꿉니다. 이제는 다시 사랑할 때야. 이건 사람에 대한 사랑만이 아니야. 삶을 다시 사랑하는 감정이 회복된다는 뜻이에요. 그동안 마음이 너무 닫혀 있어서 감정이 반응하지 않는 상태였어요. 이제는 서서히 마음이 열리고 세상이 다시 다정하게 느껴지는 시기예요. 즉 이번 기회를 내 걸로 만들려면 용서와 회복이 먼저예요. 괜찮아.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어. 이 한마디가 과거의 문을 닫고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새로운 문을 여는 열쇠가 됩니다. 그럼 그 문을 열면 내 인생은 어떻게 달라질까요?
전차는 방향이 잡힌 카드예요. 이제는 더 이상 어디로 가야 할까가 아니라 이 길로 간다는 결심이 섭니다. 갈팡질팡하던 시기 끝에 3번님은 진짜 원하는 걸 향해 나아가기 시작해요. 감정보다는 목표, 불안보다는 추진력. 이게 3번님이 내년에 가질 흐름이에요. 3번 컵은 따뜻한 인간관계의 회복이에요. 올해는 혼자 버티는 시간이 많았어요. 하지만 이제는 같이 웃을 사람들, 같이 마음을 가진 사람들이 생깁니다. 혼자서만 이뤄내는 성공이 아니라 함께 나누고 기뻐할 수 있는 결과예요. 마지막 페이지 펜타클. 이건 새로 배우는 사람, 새로운 기회를 뜻합니다. 완전히 새로운 분야, 새로운 환경, 혹은 지금 하는 일에서의 새 시작이에요. 즉 3번님에게 올해 남은 마지막 기회는 내 마음을 다시 회복시키고 다시 성장의 흐름으로 돌아가게 만드는 전환점이에요. 3번님들, 올해는 견딘 해였어요. 많이 버텼고 그만큼 많이 내려놨습니다. 하지만 카드들이 분명히 말합니다. 그 내려놓음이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의 시작이었다. 올해 남은 마지막 기회는 거창한 행운이 아니라 다시 나를 사랑하게 되는 시간이에요. 그 마음이 돌아오면 다른 모든 건 자연스럽게 따라올 겁니다. 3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4번님들 안녕하세요. 4번님들, 올해를 돌아보면 이런 말이 먼저 떠오릅니다. 진짜 많이 버텼다. 좋았던 순간보다 견뎠다는 말이 더 어울리는 한 해였을 겁니다. 열심히 했고 최선을 다했는데 왜 이렇게 허무한지, 왜 아직도 제자리인 것 같은지. 그런데 카드들은 말합니다. 이건 실패가 아니라 뿌리가 단단해지는 과정이에요. 지금 느껴지는 답답함은 멈춘 게 아니라 곧 터질 타이밍을 준비하는 고요함이에요. 오늘은 그 고요함 뒤에 숨어있는 운명이 남겨둔 마지막 기회, 그 이야기를 풀어보겠습니다.
킹 펜타클은 4번님이 얼마나 현실적인 사람인지 보여주는 카드예요. 누군가가 흔들릴 때도 늘 중심을 잡는 역할을 해왔어요. 가정이든 일터든 나라도 버텨야지. 그렇게 스스로를 다잡아온 사람이에요. 그런데 5번 완드가 말합니다. 요즘엔 그 단단함이 오히려 피곤함으로 바뀌었어요. 나는 왜 항상 싸워야 하지? 왜 내 의견은 자꾸 부딪히는 걸까? 이건 단순히 외부 갈등이 아니라 내 안의 갈등이에요. 이제는 더 크게 욕심내고 싶지도 않은데 그렇다고 멈추자니 불안한 마음. 7번 펜타클은 기다림의 카드예요. 지금 4번님은 이미 할 수 있는 건 다 해놓고 이제 결과가 나올 차례인데 하며 바라만 보는 사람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이 기다림은 헛되지 않아요. 지금은 멈춘 게 아니라 씨앗이 땅속에서 조용히 자라고 있는 시기. 결과가 늦을 뿐 멈춘 게 아닙니다. 그럼 이 답답한 기다림 속에서 과연 마지막 기회는 어떻게 찾아올까요? 나이트 소드가 달려오고 있어요. 그동안 조용하던 흐름 속에 갑자기 예상치 못한 소식, 그리고 기회, 제안이 들어올 수 있어요. 그건 계획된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급하게 들어오는 운명적 움직임. 그런데 7번 펜타클이 다시 나왔어요. 즉 이건 아직 완성된 결과는 아니지만 확실한 전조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나이트 컵. 이건 감정이 움직이는 카드예요. 즉 이번 기회는 머리가 아니라 마음이 반응하는 것입니다. 이거 이상하게 마음이 끌린다. 이 일 왠지 나랑 맞을 것 같아. 그런 감정적인 확신이 올해 마지막 신호예요. 직감이 곧 방향이 되는 시점이에요. 그럼 그 기회를 진짜 내 걸로 만들려면 지금 나는 어떤 마음으로 움직여야 할까요? 와, 이번 흐름은 진짜 반전입니다. 6번 완드는 인정받는 순간을 의미해요. 그동안 조용히 해왔던 노력, 아무도 몰랐던 뒷이야기들. 이제는 그것들이 사람들 눈에 보이기 시작해요. 그동안 꾸준히 해온 게 진짜였구나. 이런 인정을 받는 시점이에요. 8번 완드는 속도의 변화예요. 지금까지는 느렸는데 이제부터는 일이 갑자기 풀려요.
이렇게 갑자기 싶을 정도로 멈춰 있던 일이 연결되고 연락이 오고 제안이 들어와요. 그동안의 정체가 거짓말처럼 풀리는 흐름이에요. 그리고 컵 2번. 마지막 기회는 혼자서가 아니라 함께 움직이는 사람을 통해서 옵니다. 누군가가 손 내밀어요. 같이 해볼래요? 그게 비즈니스 파트너일 수도 있고 새로운 인연 혹은 협업 제안일 수도 있습니다. 즉 혼자 꾸려왔던 세상에 이제는 같이 가는 에너지가 들어오는 시기예요. 이게 올해 마지막 문을 여는 연결이에요. 그럼 그 문을 열면 내 삶은 어떻게 바뀔까요? 10번 소드는 아프지만 필요한 끝이에요. 진짜로 끝낼 게 끝나고 이젠 여기까지다 하고 정리되는 시점이에요. 그동안 질질 끌던 문제, 해도 안 되는 관계, 의무감으로 이어오던 일들, 이제는 완전히 놓게 됩니다. 그런데 바로 다음이 별카드예요. 이건 회복과 새 희망이에요. 끝이라고 생각했던 자리에서 오히려 진짜 나를 다시 찾게 되는 순간. 그동안은 책임감으로 버티던 나였다면 이제는 마음이 편한 나로 바뀌어요. 무너진 자리 위에서 그래, 이제는 내가 나를 믿어야겠다. 그 깨달음이 들어와요. 마지막 힘 카드는 조용한 자신감이에요. 이제는 조급하지 않아도 괜찮다. 외적인 성공이 아니라 내면의 강함이 완성되는 흐름이에요. 이건 단단한 회복이에요. 더 이상 남의 기준에 흔들리지 않고 내가 옳다고 느끼는 방향으로 나아가면 그게 정답이야. 그런 확신이 자리를 잡습니다. 사번님들, 지금까지 버틴 건 의미 없는 인내가 아니었어요. 그건 당신이 어떤 사람인지 증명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이제는 해야 해서 하는 일이 아니라 하고 싶어서 하는 일로 바뀔 때예요. 올해의 마지막 기회는 화려한 변화보다는 내 안의 기준이 바뀌는 순간이에요. 그 기준이 생기면 내년엔 지금보다 훨씬 가볍고 단단한 흐름으로 나아가게 될 거예요. 사번님들 리딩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